하이랜디 마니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나만의 미니어처 콜라보 카페를 만들어보는 시리즈 유튜버 편을 준비해봤습니다. 우!
오늘 강제로 소환되신 유튜버 분들께 미리 감사 인사드립니다. 팬심으로 준비했어요.
참고로 오늘 선정된 유튜버 분들은 마니랜드 시청자를 보는 다른 채널들 통계를 기반으로 선정이 되었고요. 거기에 저의 사심까지 조금 담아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과연 어떤 유튜버 분들의 디저트를 만들어 봤을까요? 바로 보러 갈까요?
마니랜드 마니.
사실 유튜버분들의 컨셉 디저트를 제가 직접 디자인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면이 없잖아 있어서 오늘 컨셉은 마니랜드 카페에 만약에 유튜버분들이 와주신다면 한번 제가 특별한 디저트를 만들어서 내어드린다 라는 요런 느낌으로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손님은 깜찍한 신상 빙수컵에 빙수 얼음을 표현해줄 눈 표현제를 사용해서 마니랜드 카페 중에 처음으로 표현하는 메뉴인 빙수로 선정해봤습니다. 여름과 아주 잘 어울리죠? 요 눈 표현제에 물점도 UV 레진을 듬뿍 섞어서 이 빙수 얼음이 단단하게 굳을 수 있도록 해줄 거예요. 자, 요 빙수 메뉴의 첫 주인공은 바로 예런니님입니다. 저도 틱토커로 알게 된 분이었는데 이제는 유튜버로 더 익숙해져 버린 우리 ManiLand 채널에 초등학생 랜디님들이 많이 함께 봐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참고로 오늘 디저트들은 모두 해당 유튜버분의 간판인 프로필 썸네일을 기반으로 작업했습니다. 예런니님의 썸네일을 보니까 상큼한 노란색이라 가지고 과일 시럽 빙수로 한번 정해봤어요. 아주 시원하게 얼음 가득 다 올려주었으면 얼음을 굳히기 전에 상큼한 메론 한 조각과 오렌지 한 조각을 미리 얼음에 꽂아주었어요. 그리고 빙수 스푼도 미리 하나 푹 꽂아주었습니다. 이대로 경화! 짜란! 진짜 빙수 같죠? 아직 푹푹 꺼지는 부분들이 있어서 얼음을 조금 더 채워주고 투명 레진을 더 부어서 단단하게 만들어줬어요. 자, 이제 시럽을 뿌려줄 차례! 비비드 옐로우와 물방울 레몬 컬러 중에서 비비드 옐로우가 아주 먹음직스러운 망고 시럽 같은 색깔이라서 진짜 시럽처럼 잔뜩
아, 안돼 안돼, 흘러내리지 마. 마니.
<clears throat> 진짜 시럽처럼 뿌려주었습니다. 위에는 심심하지 않도록 예런니님을 닮은 아주 깜찍한 체리 파츠를 하나 콕 하고 올려줄게요. 이대로 경화시켜주시기만 하면 첫 번째 메뉴 완성! 여러분, 이 메뉴 이름은 뭘로 할까요? 다음 손님 디저트는 여러분이 한번 맞춰보세요. 둥근 컵에 시원한 얼음 조각들 동동동동 충분히 넣어주고 파워에이드, 아니 소다 색감의 시원한 파란색으로 음료를 채워주었습니다. 얼음 파츠 덕에 굉장히 시원해 보이죠? 소다에는 역시 아이스크림이 빠지긴 섭섭하죠. 아이스크림 스쿱 몰드를 사용해서 위에 띄워줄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게요. 레진이 불투명할수록 UV 레진은 안쪽이 잘 안 굳다 보니까 저는 두 번에 나눠서 아이스크림을 채워줬어요.
그럼 짠! 이렇게 베이스가 되어줄 바닐라 아이스크림 스쿱 완성입니다. 보통은 이 아이스크림만 심플하게 이렇게 올려줘도 귀엽지만 저는 오늘 특별한 디저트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UV clay를 가지고 와줬습니다. 조색제를 추가해서 아이스크림과 같은 색상으로 만들어주고 아이스크림 양옆에 귀여운 고양이 귀를 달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어느 분인지 눈치채셨나요? 경화시키고 나니까 무광이면 더 아이스크림일 것 같아서 무광 코팅제까지 발라주었는데 확실히 더 아이스크림 같아졌지만 이 귀 부분과 색 차이가 조금 많이 나는 것 같아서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덮어서 귀여운 고양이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이제 맞추신 분! 정답은 3D펜 장인 사나고님 컨셉이었습니다. 지금은 조금 심심해서 여기에 알파벳 스티커와 빨대 파츠를 더해서 짠! 이렇게 귀엽게 마무리해봤어요. 뒷부분에는 키링으로도 달 수 있도록 구핀을 넣었습니다. 사나고님의 시원시원한 3D펜 영상들처럼 한번 시원한 아이스크림 소다로 준비해봤어요. 메뉴 이름은 여러분이 댓글로 지어주세요. 자, 다음 디저트 미리 스포하자면 이 유튜버분을 닮아서 아주 귀엽게 제작이 되었답니다. 잔디를 닮은 초코가루에 또 UV 레진을 버무려 주었어요. 디저트 플레이팅 컵에 초록색 초코 파우더를 낙낙히 1차로 깔아주고 그 위에 2차로 깔아준 다음 요거는 아직 경화시키지 않겠습니다. 왜냐면은 이 위에 귀여운 푸딩을 얹어줘야 되거든요. 여러가지 푸딩 모양에서 저는 요 토끼 모양의 푸딩을 컬러 UV 레진을 사용해서 뚝딱 만들어 보겠습니다. 혹시 눈치채신 분들 계실까요? 아, 못 참겠어요. 바로 동물의 숲 유튜버 아오니님입니다. 아오니님 유튜브 프사를 보니까 노란색 헬멧에 양갈래를 한 캐릭터라 가지고 저는 뭔가 토끼 푸딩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메인으로 토끼 푸딩 디저트를 삼아봤어요. 짜란! 아주 정말 귀엽게 나왔죠? 동물의 숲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 동물 푸딩! 플레이팅 접시 가운데 포인트를 빡 올려주고 삽을 가장한 포크도 옆에 푹 한번 꽂아봤어요. 살짝 심심해 보이니까 조금 더 자연 친화적으로 보이도록 나비 파츠와 꽃 글리터들을 올리고 컬러 구슬 파츠들을 아기자기 더 올려서 꾸며보았습니다. 이대로 경화시켜주면 완성! 진짜 너무 귀엽죠? 조금 더 완벽함을 더하기 위해서 푸딩 윗부분에 시럽을 한층 더 도톰하게 깔아보았습니다. 아오니님의 디저트 이름은 뭘로 할까요, 여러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방문해주실 유튜버분은 이 식판이 매우 잘 어울리는 유튜버 분이십니다. 바로바로 몽중다과님! 원래는 몽중다과님의 주 시리즈 중 하나인 이 식판에 제가 준비를 할까 했는데 오늘은 디저트 카페가 컨셉이라 이 미니 식판은 다음 기회에 다시 한번 꺼내볼게요. 이번 디저트들 컨셉을 프로필 썸네일로 하려다 보니까 이 몽중다과님은 하얀색에 연보라색이더라고요. 그래서 연보라색 음료? 그럼 바로 타로 밀크티지 싶어서 지금 열심히 비눗방울을 가장한 타피오카 펄들을 넣어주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보라색과 하얀색 컬러 UV 레진을 섞어서 러블리한 연보라색 타로 밀크티로 만들어줄게요.
근데 이렇게 서로 섞으니까 진짜 타피오카 펄들 같지 않나요? 몽중다가님 하면 컨텐츠가 또 이세계 음식도 만드시잖아요. 민초 붕어빵이라던가. 그래서 저도 평범한 디저트 메뉴로는 몽중다가님의 스킬을 따라갈 수 없기 때문에 몽중다가님의 특이한 이세계 컨셉을 제가 한번 추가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버블티의 포인트로 지난 음식 미니어처 가차에서 뽑은 닭꼬치를 꽂아줄까 하다가 아, 이거는 이세계가 아니라 진짜 괴식의 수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또 인상 깊게 봤었던 이세계 탕후루가 생각나는 귤 탕후루 꼬치로 선정해봤습니다. 약간 요런 식으로 꽂아서 칵테일처럼 표현해 주려고요. 정말 킹받지 않나요? 요대로 끝내긴 애매하니까 위에 몽중다가님의 하얀 배경 썸네일처럼 화이트 생크림을 쭉 짜준 다음 귤 파츠를 조금 더 끼얹어 봤어요. 마지막으로 연보라색 글씨 포인트가 생각나도록 보라색 마테 토핑만 쏙쏙 골라서 포인트로 얹어서 마무리해주었습니다. 이 몽중다가님의 약간은 괴랄해 보일 수 있는 이 이세계 디저트 이름은 뭘로 할까요? 다음 초대되신 유튜버는 바로 몇 번 ManiLand 채널에도 나오셨던 우리 일상 유튜버 이승희님입니다. 승희님의 컵 굿즈 중에서는 점보컵이 있는데 이게 진짜 커서 제가 잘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점보컵을 컨셉으로 조금 큰 잔으로 선택해봤어요.
절대 이게 맥주컵이라서 그런 건 아닙니다. 아니.
음료는 뭘 넣어줄까 하다가 승희님의 프로필 썸네일을 보니까 뭔가 우유에 시리얼을 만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승희님의 영상 분위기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하얀 우유로 정해봤습니다.
그런데 우유에 얼음이라니 이거 완전 적폐 아닙니까? 아니.
하지만 하얀색과 까만색 UV 레진은 안쪽에 잘 안 굳기 때문에 이렇게 일부러라도 안쪽에 얼음 파츠를 넣어서 제가 레진 양을 조금 줄여봤어요. 그리고 위에 뭘 얹어줄 거냐면 짜란! 바로 메론빵 파츠 몰드입니다. 우유 위에 메론빵을 얹어볼 거라고요. 생각만 해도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나요?
그게 말이 되냐?
하실 수도 있지만 이곳은 모든 상상의 디저트가 허용되는 마니랜드 카페니까요. 짜란! 미니 메론빵 완성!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우유 위에 우유를 조금 더 짜준 다음에 메론빵을 동동 띄워주고 조금 심심한 것 같아서 승희님의 썸네일에 있는 이 보라색 세모 같은 비슷한 요 보라색 별을 사용해서 연보라색 쿠키를 얹은 것처럼 포인트를 줘볼게요. 이거 은근 맛있을 것 같지 않나요? 요 신박한 메뉴의 이름도 여러분이 정해주세요. 마지막 손님은 과연 누구일까요? 뭔가 멋진 어른스러운 느낌의 칵테일 잔을 꺼내봤습니다. 마지막 손님은 바로바로 회사원 A님입니다. 회사원 A님은 우리 어른 랜디님들이 많이 보고 계신 유튜버일 것 같아요. 정말 다양한 나이대의 랜디님들과 함께하는 마니랜드죠.
회사원 A님의 썸네일 메인 색상이 약간 노란색이라서 베이스로 상큼한 파인애플 칵테일을 표현해 주었고요. 그리고 빨간색 빨대를 포인트로 꽂아서 1차 경화시켜 주었습니다. 그리고 회사원님은 뭔가 굉장히 화려한 이미지가 저에게 남아있어서 엄청 화려하게 상단을 꾸민 파르페 느낌으로 제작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프사의 오렌지색 머리와 함께 빨간색 포인트로 딸기를 딱딱딱딱 하고 여러 과일들을 한번 꽂아봤는데 이게 조금 묽은 데코된 크림이라서 영 비주얼이 살려지지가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걷어내고 다시 짜주겠습니다. 이번엔 아주 얇게 바닥만 먼저 채운 다음에 딸기로 큼지막하게 먼저 위치 잡아주고 사이사이에 크림을 조금씩 예쁘게 짜고 가운데에 크게 하나 더 짜줬어요. 오, 그래요. 이 느낌이에요. 제가 이거 작업할 때 회사원 A님의 로리타 패션 영상을 봐서 그런가 뭔가 더 화려하고 귀여운 스타일의 디저트로 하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딸기 조각들을 아주 듬뿍 사용해서 아주 화려한 파르페로 완성해 보았답니다. 이 디저트의 이름도 여러분이 지어주시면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모두 준비된 유튜버분들의 특별 메뉴 바로 보러 갈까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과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분들을 위한 미니어처 카페 특별 메뉴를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유튜버분도 등장했는지 너무너무 궁금하네요. 오늘 디저트들은 제가 일부러 이름도 다 안 지어봤는데 여러분이 많이 댓글로 지어봐 주시면 제가 구경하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원래 오늘 마니랜드 컨셉 디저트도 만들까 했었는데 너무 만들고 싶은 유튜버분들이 많아가지고 못 만들었어요. 마니랜드는 여러분이 대신 만들어 주시겠어요? 다시 한번 오늘 강제 소환되신 유튜버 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올리면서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